이번 시간에는 당뇨병 관리에 도움이 되는 단백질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병 관리에 있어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단백질 섭취입니다. 단백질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으면서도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 생선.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 생선, 연어, 고등어, 참치, 정어리 등은 염증을 줄이고 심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며 혈당 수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저지방 생선, 대구, 틸라피아 같은 저지방 생선도 좋은 단백질 공급원입니다. 이. 가금류, 닭가슴살. 피부 없는 닭가슴살은 저지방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혈당 수치에 큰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근육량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칠면조, 칠면조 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지방이 적어 당뇨 환자에게 적합한 식품입니다. 삼. 콩류, 렌틸콩. 섬유질과 단백질이 풍부해 혈당을 서서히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검은콩, 병아리콩, 저지방 고단백질 식품으로 혈당 관리를 돕고 소화에도 유익한 영향을 줍니다. 사. 저지방 유제품, 그릭 요거트. 무설탕 그릭 요거트는 고단백 식품으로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해 장 건강에도 좋습니다. 저지방 우유, 칼슘과 단백질을 공급하면서도 혈당에 큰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오. 견과류, 아몬드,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하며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듭니다. 호두, 오메가삼 지방산과 단백질이 풍부해 심장 건강을 보호하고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육. 두부와 청국장. 두부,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의 좋은 공급원이며 칼로리가 낮고 지방이 적습니다. 청국장, 발효된 콩으로 만든 청국장은 소화에 좋고 단백질 함량이 높아 혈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칠. 계란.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고단백 식품으로 혈당 수치에 거의 영향을 미치지 않으며 오랜 시간 동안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당뇨병 관리에 도움이 되는 단백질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